사실 제가 게임 개발을 시작한 계기를 하면 제가 제일 되게 특이할 것 같은데, 사실 저는 게임을 그냥 로망으로 생각을 하고 언제나 언젠간 개발해봐야지, 혼자서라도 언젠간 개발해봐야지 이러다가 되게 우연히 좋은 팀장님이랑 기회를 만나서 <laughs> 진행을 하게 된 케이스인데요. 일단 해봐라 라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약간 낭만으로 항상 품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냥 난 안 될 거야. 나는 게임 같은 거 잘 모르니까, 프로그래밍 잘 모르니까 안 될 거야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, 그냥 일단은 부딪혀보고 배워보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.
개발자분들이 뭐 게임 잼도 나가고 그러면서 자기의 로망을 실현시키려고. 마지막 질문입니다. 우리 팀만의 강점?
팀장님이 팀장님이셔가지고 말을 <laughs> 하시기가 좀 그런 것 같은데,
아, 팀장님 자기 칭찬해달라.